어, 이거 내 모자. 이거 그거 짱, 짱 되는 모자인가 봐.
추천.
추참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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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교감쌤 더 짜증나게 뒤로 써야지.
그러니까.
우리 그러면 추, 노래 틀어놓고 추지 말고.
어. 좋아, 좋아.
다 들어. 우리 춤 좀 출까 우리?
그래, 야, 우리 춤
자, 자, 춤추자.
자.
시작하다. 추참합니다. 추참합니다. 지금 이 시간까지 안 자고
빨리 크라.
모자 다 줍니다.
추참, 추참.
모자 다 줍니다. 지금 이게 뭐 하는 겁니까?
교관님 흉내내는 겁니다.
저희가 교관입니다.
줍니다.